자, 여기서 제 차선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천천히 가세요. 이렇게 뒤에 차가 바싹 따라와서 저도 좀 빨리, 빨리 가야 되겠네요. 급하신가 봐요. 자, 뒤에서, 아이고, 뒤에서 똥침을 놓는 바람에 이거 뭐 찍다가 카메라가 떨어졌어요. 자, 저도 그럼 빨리 가드려야죠. 뒤에서 급하시다니까. 아이고, 저 양반 때문에 참. 자, 여기가 가장 가깝습니다. 지상 3층. 자, 저분 때문에 뒤에서 저렇게 양보를 또 안 해드릴 수 없고 그래서 좀 빨리 왔어요. 자, 여기입니다. 서편 지상 3층에 차량을 주차를 하시면 길만 건너면 저 앞이 대한항공 체크인 카운터예요. 아셨죠? 자, 여기 하루 24,000원인데 요금을 절약하시고 싶으신 분은 주차를 하고 기둥번호를 서편 지상 3층 151 이렇게 기둥번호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차량을 밖으로 이동해서 저희 주차장에 보관을 해드리고 요금은 하루에 10,000원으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게 꿀팁이죠. 자, 오늘 안내 영상은 대한항공 가는 방법, 가장 가까운 곳은 어디인가 알려드렸습니다. 서편 지상 3층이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연결 통로가 있어요. 자, 저 두 분 계신 곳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아, 아까 뒤에 아저씨. 자, 여기로 건너가시면 됩니다. 4번 게이트로 연결되죠. 여기다 차를 두고 가셔도 리플 주차장에 전화 주시면 바로 바깥으로, 여기 너무 비싸요. 이동해 드립니다.